No. 데이트도 있고 약속도 진짜 많은데 저 혼자만 항상 긴 치마 입거든요 사실 이 친구 덕분이에요 재질이 짱짱한 게 다리 모양을 확실하게 잡아주더라고요 아니요 소재에 두께감이 있어서 그런지 계속 신어도 똑같더라고요 진짜 좋은 건 신발도 이쁜데 다리 모양까지 정말 이쁘게 잘 잡아줘요. 신발 받는 곳은 못 가는 것 봐. <laughs>